당신의 남편이 반찬투정하는 이유. 안녕하세요. 당꽃가의 인생 강의의 당꽃가입니다. 오늘은 남편이 반찬투정하는 이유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남편들은 왜 반찬 투정을 할까요? 반찬이 맛이 없어서, 매워서, 싱거워서, 짜서? 아니요, 다 틀렸습니다. 당신이 투정, 트집을 다 들어주기 때문에, 다 받아줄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트집을 잡는 겁니다. 반찬 투정하는 사람이 반찬만 트집 잡을까요? 옷 입는 거며 살림하는 거며 결혼생활 전반에서 트집 잡고 딴지 걸고 잔소리 할 겁니다. 우리 속담에 누울 자리도 보고 다리를 뻗는다는 말이 있죠. 남편에게 당신은 트집을 잡아도 될 만한 만만한 사람이란 뜻인 거죠. 남자들이 어떤 여자와 결혼을 결심하는지 아시나요? 평생 공주처럼 떠받들며 평생 아껴주고 사랑해줄 사람? 아닙니다. 남자들이 선택하는 결혼할 사람은 자기 밥을 안 굶길 밥 잘해주는 엄마를 닮은 여자입니다. 당장 결혼한 주변 사람들을 한번 봐보세요. 그 사람의 와이프가 그 사람의 어머니를 닮은 경우가 많을 겁니다. 외모도 외모지만 성격을요. 당신은 어쩌면 결혼 전에 남편의 지적질과 트집질을 알았을 겁니다. 하지만 연애 기간 때는 심하지 않았거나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겠죠. 당신이 그런 사람을 선택함으로써 나에게 트집 잡고 딴지 걸고 잔소리해도 돼 하는 무언의 용인을 한 것이고, 결혼 후 남편들은 아무렇지 않게 이거저거 트집을 잡는 것이죠. 당신은 결혼이라는 일생일대 선택의 순간을 그렇게 잘못 선택함으로써 매일 잔소리 듣는 짜증나는 일상에 놓이게 된 것이죠. 선택을 지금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사람은 잘 바뀌지도 않습니다. 더더군다나 남을 내가 바꾸려 한다면 그건 더욱 불가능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신이 바뀌는 수밖에 없습니다. 좀 더 아름다워지고 자존감을 키우고 남이 트집이나 잡을 만만한 사람이 아니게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쉽지 않죠. 한번 박힌 인식이 바뀌기는 어려우니까요. 하지만 한번 노력해보세요. 평생 남편의 반찬 투정을 듣기 싫다면요.